이번 영상은 월 1,000만원 나오는 영상인데요. 이렇게 AI를 이용해서 유명 연예인 또는 정치인의 어릴 적 모습에서 점점 나이가 드는 변천사를 구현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조회수가 왜 많이 나오고 돈이 될까요? 일단 첫 번째로 유명 연예인 또는 사업가, 정치인을 대상으로 영상을 제작했기 때문에 연예인의 특징에 대한 언급이 자연스럽게 커뮤니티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 댓글 반응을 보시면 뭐 안 예뻤던 적이 없다, 뭐 본인의 세월이 쇼츠로 영상 너무 감동받을 듯 우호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지현은 와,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쁘네요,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고요. 조인성도 태어날 때부터 잘생겼고 매력있네요, 이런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건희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의 영웅이었고 천재 기업가였다, 이런 반응들을 이끌 수 있다는 게 이 컨텐츠의 장점이죠. 두 번째 이유는 추억에 대한 공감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 옛날에 우리에게 전지현이란 엽기적인 그녀, 우리에게 조인성 배우님은 뉴논스톱, 그런 우리들의 추억에 대한 공감입니다. 연예인들이 점점 나이가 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그 시절을 같이 떠올리게 하는 거죠. 물론 요즘에 1020들은 공감을 못하겠지만 30, 40들에게는 잘 먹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바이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그게 돈으로 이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잘 만들어야 됩니다. 잘. 그리고 여러분들 초상권 그리고 뭐 저작권 또 댓글 달릴 거 저는 예상이 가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일 뒤에 꿀팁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셔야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 영상을 잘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려면 여러 가지의 사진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여러분 일단 구글에 들어와서 손흥민 검색을 합니다. 이미지 눌러주세요. 이미지. 그러면은 우리 흥민이 형의 이미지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변천사를 찾아야겠죠. 어릴 적 모습 뭐 이런 거를 검색을 해주세요. 나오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뭐 사진이 많이 없을 수 있고 이런 뭐 어릴 적 모습 이런 키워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준비를 했지 않겠습니까? 자, GPT에 들어오셔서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셔도 돼요. 어떤 한 유명 인물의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사진을 찾고 싶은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GPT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요 키워드를 줍니다. 어릴 적 시절. 요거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복사해서 여기에 넣습니다. 나오죠. 그리고 또 영어도 있죠. 영어. 왜냐면은 손흥민은 세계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영어도 한번 검색해 보는 거예요. 더 많은 사진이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구글에서는 이미지를 여기 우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여기서 뭐 마음에 드는 거 못 찾았다 그러면은 구글에서 핀터레스트 검색하세요. 들어오십니다. 요거 공짜요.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손흥민 어릴 적 검색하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핀터레스트는 좋은 게 이미지 퀄리티도 구글보다 좋은 게 많고요. 여기 비율 보시면 요게 이제 쇼츠 비율입니다. 그래서 귀찮은 작업을 안 해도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 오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구글에서 아마 대부분 이미지들을 많이 찾으실 건데 구글은 사이즈가 안 맞아서 구글에서 그냥 미리 캔버스 검색해 주시고요. 들어와 주세요. 자, 요거 공짜요, 공짜. 바로 시작하기 해서, 자, 여러분 여기 일단 들어오면은 저는 작업하던 게 있어서 이렇게 나올 건데 여러분들은 다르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밑에 요거 누르면 크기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틱톡 눌러주세요. 틱톡. 여러분들 폰 화면 있죠? 요거 9:16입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 놓은 사진을 가지고 오세요. 자, 이렇게 drag and drop 하면 되고요. 요거 어떻게 키워주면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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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주세요. 근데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화질이 너무 안 좋다, 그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자, 요거 고해상도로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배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구글 들어와서 DZINE 네, 검색해 주시면 여러분 요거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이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냥 나는 그냥 뭐 대충대충 해서 올릴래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냥 쓰시면 되고요. 이게 뭐냐면 upscale, 그러니까 화질을 업그레이드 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겠죠? 보는 사람들이 화질이 깨끗하니까 더 많이 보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따가 사진을 동영상으로 변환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화질이 낮은 경우에는 그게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upscale을 해주면은 좋은 영상을 뽑아낼 수 있고 그게 조회수가 많이 나올 수 있어서 돈을 벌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내려서 저 영어 몰라요. 그냥 개구리 있어요. 개구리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 개구리 눌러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그냥 날려주시고요. 사이즈를 먼저 9:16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파일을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다운로드 받은 사진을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generator를 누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화질이 좋아졌죠, 그죠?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곱하기 2, 요거를 하면은 또 업그레이드를 2배 더 좋게 해준다. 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upscale 된 파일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은 사진들을 upscaling을 해 주신 다음에 우리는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겠죠. 그럼 여러분 일단 GPT로 들어와서 이거 제가 만드는데 시간을 좀 많이 투여를 했어요. 저번에 댓글이 막 업그레이드 버전 되게 원하시는 분들 뭐 많아가지고 일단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GPT한테 이렇게 붙여넣기 해서 이 구조를 분석해줘 하고 응용을 하시면서 역산해가지고 거꾸로 여러분들이 구조를 분석해달라고 해서 요거를 GPT랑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더 업그레이드 하시면 더 좋은 컨텐츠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져와요. 일단 가져와서 그 다음에 우리 구글에서 Kling AI 검색해 주십니다. 그래서 Kling AI 들어오시고요. 들어와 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고요. 여기 비디오 눌러주세요. 또 제가 열심히 <laughs> 작업해 놓은 것들이 나오죠. 그죠? 자, 여러분 일단 성공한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 사진을 넣을 때 요거 있죠. 여기 스타트 누르고 여기 drag and drop 하시고요. 여러분 여기에 기본적으로 2.1이 되어 있을 텐데 2.1은 여기 안 되거든요. 그래서 1.6으로 바꿔주시고 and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방금 같이 만들었던 upscale한 사진 넣어주시고요. 요 프롬프트, 요게 아까 제가 뽑아낸 프롬프트인데 요거를 그냥 여기다가 넣으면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다음 버전 똑같이 만들었어요. 보실게요. 네, 이렇게 커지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뭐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 딥시크가 있어요. 그 프롬프트에. 요거를 누르시면은 알아서 자기가 또 추천을 해줍니다. 이 사진들을 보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런 것들 그냥 눌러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완성된 거를 여기 있죠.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캡컷 검색해 주십니다. 자, 캡컷 들어와서 무료 다운로드 눌러서 여러분들 맞는 거 여기 무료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캡컷을 켜주세요. 자, 프로젝트 만들기 눌러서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가져옵니다. Drag and drop 해서 여기 그냥 플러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다 왔죠? 자, 이렇게 순서 맞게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뭐 전지현 몇 년도 이런 거 있었죠? 그거 쉬워요. 그냥 텍스트 눌러서 여기 텍스트 넣으면 여기 뜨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손흥민 유년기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글꼴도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면 끝입니다. 아주 쉽죠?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연예인 그리고 유명한 사람들 변천사를 통해서 돈 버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 이제 말씀드려야겠죠. 자, 연예인 그리고 유명인들 초상권이 있는데 일단 유튜브 자체에서 2차 공정 사용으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우리가 이거를 되게 아까 댓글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긍정적인 포지티브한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욕을 하지 않으면 웬만하면은 2차 공정으로 사용하는 거를 가만히 놔둡니다. 왜? 긍정적으로 바이럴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악용하시는 분들은 진짜 채널이 날아갈 수도 있고 영상이 삭제될 수도 있지만 긍정적인 거를 2차 공정 사용으로 해서 재창작해서 만들면은 요게 유튜브에서 인정이 돼서 사용할 수 있다. 네, 요것도 갑론을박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그게 아니에요 하면 여러분 말들이 맞고요. 그냥 가시던 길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어떤 걸 느끼셨나요? 저는 이걸 만들면서 유명한 사람이 아니면 자료를 얻기 힘들겠다. 연예인 말고는 더 좋은 소재가 없을까? 이걸로 사업화도 할 수 있겠구나. 옛날 사진들을 영상으로 쭉 이렇게 만들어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는 것보다 어떤 것을 추가해야지 나만의 컨텐츠가 될지 고민해야 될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는 연구 개발을 하고 지금도 새로운 컨텐츠를 계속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고, 이걸로 돈을 버는 방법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서 머니몬스터님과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여러분들 초스피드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